건강 비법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해드립니다.
상식을 뒤엎는 건강 비법 전수쇼 탑 시크릿.
오늘의 비법 전수자를 찾아간 곳은 서울시 거여동.
어, 안녕하세요. 제가 어, 불면증에 걸린 시기는 한 스무 살부터 서른여섯 살 정도까지 잠을 깊이 자지 못했고요.
십육 년 동안이나 잠을 못 잤다고요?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잠을 자려고 해도 좀처럼 오지 않는 잠과의 전쟁. 책이라도 보면 잠이 올까? 음악이라도 들으면 잠이 올까? 심지어 양세기까지. 하지만 잠은커녕 병만 얻었다?
잠을 못 자고 막 그러니까 허리가 이렇게 되게 약해졌어요. 그래서 조금만 같은 자세로 서 있는 걸 조금만 하면은 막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통증이 올 정도로, 그래서 가끔 막 복대도 하고 다니고 막 이랬었어요.
불면증에 시달렸던 손미화 씨가 달라졌다? 하하, 드디어 잠을 자기 시작한 것! 그 비법이 궁금한데 갑자기 배를 두드린다? 아유, 왜 자꾸 때려요? 아프잖아요.
배가 따뜻하고 등 따시면 잠이 잘 온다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배를 따뜻하게 해줘서 온몸의 순환이 잘 되게 해주는 체조법 중에 하나예요.
이건 또 뭔가요? 팔을 벌렸다 모았다. 허허, 고개까지 흔들어 주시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이구 시원하다. 으라차차차차차차차차. 아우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생각이 너무 많아서 잠을 못 잤던 거였거든요. 근데 그 복잡한 생각을, 쓸데없는 생각을 버리고 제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니까 잠이 잘 오더라고요. 잠이 그냥 알아서 솔솔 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여줬던 이 비법이 단가요?
아니요, 이거 말고도 또 많이 있어요. 제가 그걸 또 보여드릴까요?
비법을 알려주겠다며 다짜고짜 공원으로 제작진을 데려간 그녀.
아랫배에 힘을 주고 발바닥을 꾹꾹 눌러 힘차게 걸어봐요.
요상한 노래를 부르며 걷는다. 아유, 비법을 알려줘야지 왜 자꾸만 걷는 거예요?
용천을 자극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걸을 때마다 용천을 지압하면서 걷게 되면 어, 용천으로부터 기운이 온몸으로 잘 순환이 돼서 건강해지는 걸음걸이에요. 저의 또 다른 비법이 저의 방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어? 방이 비법이라고요? 도대체 이 안에 뭐가 있다는 건지. 횡하니 썰렁하기만 한데.
아니, 도대체 이 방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어, 다른 집은 다 이렇게 폭신폭신한 침대를 쓰잖아요. 근데 저는 이 기체조를 위해서 침대를 쓰지 않고요. 이 방에서 기체조를 합니다.
잠자기 전 체조를 한다. 그것도 수면 체조를. 보기엔 잠이 더 깰 것 같아 보이는데 이 동작들이 잠을 부른다.
몸이 훨씬
과연 그럴까? 잠시 후 곤히 잠든 그녀.
이제 불면증이라는 게 생각이 너무 많아서 제가 생각을 하고 하고 또 하고 그리고 꿈을 꾸고 또 꾸고 이게 불면증이잖아요. 그래서 잠을 자도 이게 잔 건지 모르겠는 그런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체조를 통해서, 근데 체조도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의식을 만약에 내가 발끝 부딪히기라면 발끝에 집중을 하고 아랫배를 두드리면 아랫배에 집중을 하고 어깨를 두드리 어깨를 할 때는 어깨에 집중을 하면서 이 순간 이 뇌에 있는 생각이 이쪽으로 가면서 제가 잡생각을 그 순간은 멈추는 거죠.
아. 네. 네.
나의 아랫배의 마음을 계속 집중해서 아랫배가 따뜻해지고 또 머리에 있는 생각을 발끝으로 내리니까 나의 복잡한 생각이 내려가서, 그래서 이 체조를 하는 순간에는
아.
정말 잘하고 계신데요.
예, 그러니까 또 하나는 에너지 집중 명상이라서 아까 제가 마음을 의식을 모은다 그랬잖아요.
예, 제대로 하고 있네요.
근데 우리가 자꾸 잡생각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까 화면에 이렇게 하는 게 나왔는데 우리가 이렇게 손끝을 이렇게 하면 심장에서 뛰는 맥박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예전에 집중을 하지 않으면 이건 느끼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손에 집중을 자꾸 이렇게 하게 해서 여기 보면 막 무슨 뭉글뭉글 뭐 이런 자석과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요거를 계속 자기장처럼 느껴져요.
에너지파.
근데 이게 애, 애들일수록 빨리 느껴요.
네.
왜 그래? 애들은 순수하고 잡생각이 없으니까 애들은 딱 하라면 아 따가워 막 이러거든요. 실제로 그렇고요.
한국뇌과학연구원과 런던대학교가 공동으로 연구를 해서 발표한 자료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격렬한 인도 요가를 한 이후, 그리고 조용한 명상을 한 이후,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미화 씨의 수면 체조와 비슷한 기체조를 한 이후 수면의 질 비교 실험을 해봤더니 기체조가 명상이나 요가 같은 운동보다 우울증 감소와 수면의 질 향상에 탁월한 효과를 가져오더라 라고 이렇게 결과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치료를 하시는 거군요.
예.
이렇게 대화를 하시면서.
아, 잠깐 지금 막 잠깐 졸다 일어났어요. 어우.
네.
과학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뭐 이렇게 통계나 어떤 검증에 의해서도 이루어지지만 경험과학 아니면 경험칙에 의해서도 나타나는 거고, 인지행동치료라는 게 우리 심리학 분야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생각도 좀 바꿔주고 인지적으로 또 행동 습관도 바꿔주고, 그러니까 이제 약만 먹어서 되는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하고 보조적으로 이런 기법들이 자기에게 맞는다면 활용하면 도움이 되겠죠.
네, 네, 네. 음. 네. 어, 굉장히 여기도 잠들어 있는 것처럼 언뜻 보이거든요. 자, 이분이 방청객 대표로 가신 분이에요.
네, 방청객.
두 분 다 주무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 배현정 누님이 한번
내가 가서 깨울까 봐.
예, 예.
가셔가지고.
예.
한번 일단 확인을 좀 해주시고 자고 있다면은 깨워서
네.
네.
좀 데려와 주십시오.
아니 뭐예요 지금?
어디요? 일어날 때는 이렇게 기지개하고 왼쪽으로 일어나세요. 몸을 왼쪽으로 기지개.
어머, 진짜 잤어. 얼굴 표정 보니까.
이거 자고 일어나서도 개운하게
저기요, 집에 가실 시간이에요.
기지개하세요. 기지개.
일어나세요. 어머, 진짜 진짜 자네.
기지개.
거의 밤에 한 열두 시간 주무시고 지금 나오신 것 같아요.
자, 일단 어떤 걸 하셨어요? 네.
제가 좀 어깨가 좀 많이 굳었었어요.
네.
근데 이게 선생님이 어깨가 굳으면 이제 수면을 숙면을 취할 수 없다고 하셔가지고
풀리면서.
네.
어.
이렇게 하라, 하라는 대로 위아래로 흔들면서 털어줬더니 좀, 좀 어깨가 좀 근육이
음.
음.
풀리면서 조금 몸이 약간 쫙 이완되면서 약간 무거워지는 그런 기분 들면서 머리가 좀 맑아지더라고요.
음. 음. 다른 분들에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습니까? 이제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좀 이따가.
어, 저는 한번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어요. 예, 몸이 나른한 느낌, 진짜 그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한번 체험해 보시면 확실히 느끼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백 퍼센트 효과가 있다, 없다?
있다.
아, 예, 감사합니다.